찬송가 270장입니다. 270장 찬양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다 같이 <clears throat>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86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 22장입니다. 이사야 22장 1절에서 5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사야 22장 1절에서 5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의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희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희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밟힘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이사야 13장부터 지난주에 본 21장까지 계속해서 바벨론, 앗수르, 블레셋 이렇게 열방 나라에 대한 경고와 심판의 내용이었지요. 또 내일 살펴볼 23장에서 두로와 시돈을 향한 심판의 경고로 이렇게 열방에 대한 심판과 경고의 말씀은 이어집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읽은 22장에서는 주변 나라가 아니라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예언합니다. 1절을 보면 환상의 골짜기에 대한 경고라 되어 있죠. 여기서 환상의 골짜기는 예루살렘을 의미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clears throat> 열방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잠시 멈추고 이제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의 경고의 말씀을 전합니다. 본문 1절에서 4절은 흥청망청하던 예루살렘의 허망한 함락을 예언하는데요. 자, 1절에 보시면 지붕에 올라가 있다고 얘기하지요. 당시 예루살렘의 그 집들의 지붕은 평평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의 집에서는 가장 넓은 장소였어요. 지붕에서 쉬기도 하고 곡식을 널어서 말리기도 하고 심지어 지붕에서 잔치를 열기도 했습니다. 지금 이 지붕에 올라가 있다는 건 지붕에서 잔치를 벌이는 걸 의미합니다. 왜 잔치를 벌이느냐? 예전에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왔다가 하나님께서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을 송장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때 승리한 것을 이제 지붕에 올라가서 축하했던 그때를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때 이스라엘이 이 앗수르의 군대의 침략을 물리쳤을 때, 그때 이 예루살렘 백성들은 지붕에 올라가서 잔치를 벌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승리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해야 할 때였거든요. 왜냐? 그때의 승리는 자신들이 이룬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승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오늘 읽은 말씀 보듯이 도망치기에 바빴고 활 한번 쏘지 못했고 도망가다가 포로가 되었다는 거죠. 즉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에 얻은 승리였지 그들이 잘나서 이룬 승리가 아니었다는 거죠. 근데 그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들이 잘나서 이긴 것으로 여기고 지붕에 올라가서 잔치를 벌이며 승리에 취해 있었다는 거죠. 승리에 취해 있을 뿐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지 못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엘람과 기르의 이방인 군대를 일으켜 예루살렘을 공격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5절을 보면 소란과 밟힘의 혼란의 날이라고 되어 있죠. 하반절에 보면 성벽이 무너지고 산악에 사무치는 부딪히는 소리가 가득할 거다라고 예언합니다. 또 6절과 7절을 보니까 화살통을 맨 병거 탄 자의 마병과 골짜기에 병거가 가득하고 성문에도 마병이 정렬되어 있다. 어떤 모습이냐? 환상의 골짜기 예루살렘이 완전히 적군에 의해서 포위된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결국 해발 약 750m의 고지에 위치한 이 환상의 골짜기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대적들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백성들을 이렇게 진노하시며 심판하시는 결정적 이유가 11절에 드러난데요. 우리 11절 하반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이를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니라. 하나님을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다.
지붕에 올라가서 잔치를 벌이며 흥청망청 즐겼을 뿐 너희를 지키시고 너희를 보호하시고 너희를 이기게 하시고 그렇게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신 그 하나님을 앙망하지도 공경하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거부하는 이들의 이 완악하고 미련한 모습이 12절과 13절에 드러나고 있지요. 12절 13절을 읽겠습니다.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따라 하시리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하나님은 이 백성들이 통곡하고 애곡하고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깊이 회개하고 애통해하며 하나님께 돌아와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셨지만 또 그렇게 명령하셨지만 이들은 동화 속에 나오는 청개구리처럼 정반대로 행합니다. 통회하고 회개하기는커녕 소와 양을 잡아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이면 죽을 것이니 오늘은 먹고 마시자 라고 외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지요. 성도 여러분, 환상의 골짜기인 예루살렘을 향하여 외치는 이사야 선지자의 소리, 하나님의 애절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의 호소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예루살렘 사람들의 이 완악하고 어리석은 모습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수없이 많은 일들을 행하시지요. 하지만 우리는 그것들이 그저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고 치부할 때가 많습니다. 또 하나님은 끊임없이 당신을 앙망하라고 공경하라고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고 내 생각, 내 방법만 의지할 때가 참 많지요.
우리는 그러한 삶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교만한 삶, 불순종의 삶, 불신앙의 삶에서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환상의 골짜기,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아픔을 기억하면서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순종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드리워진 어둠을 걷어내고 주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369장 찬양하겠습니다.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한 환상의 골짜기 예루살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이 마음과 심판의 경고를 거울 삼아 오늘 성도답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답지 못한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때인지 그 때를 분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뻐하고 즐길 때가 아니라 주님께 돌이키고 회개하고 애통해 할 때 그때를 분별하지 못한 이들의 어리석음, 내일 죽을 테니 오늘 먹고 마시고 즐기자는 이들의 이 어리석음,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때를 분별하고 그렇게 언제나 주님께로 돌이켜 가까이 주님께 나아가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중심과 내 삶에 우리가 버리고 우리가 이별하고 결단해야 할 죄로부터 떠나게 하여 주시고 순결한 주님의 신부답게 거룩한 또한 신실한 모습으로 주님께 충성하는 주님의 자녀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복된 날, 주님 이 새벽을 깨우며 예배 자리로 나왔습니다. 주님 예비하신 말씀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의 백성들, 자녀들, 주님께서 택하여 세우신 그 예루살렘, 하지만 전혀 하나님 백성답지 못하고 자녀답지 못한 완악하고 불순종하며 뉘우치지 못하며 그저 먹고 마시자며 주님께서 명령하신 애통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아버지 갖지 못한 이들의 모습 속에서 오늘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한 채 그저 오늘을 즐기며 살아가는 오늘 성도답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완악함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로부터 깨어나게 하여 주시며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버리고 내려놓게 하여 주셔서 변화되어지고 주님을 앙망하고 주님을 공경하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말씀 뜻 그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길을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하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들으셨으니 아버지 신 기도하며 나온 조정도 기억하여 주시며 그 뜻 안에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한 간절한 부르짖음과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길을 형통케 하여 주시며 이들의 마음이 시온에 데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따라, 말씀 따라, 믿음 따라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순종의 열매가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시고.